내 일상에 꽉 차있던 그 사람과의 시간이 갑자기 텅 비어버리게 되고 퇴근 후 당연하게 연락을 주고받고 만나던 일상이 한순간에 사라지게 되면 정말 멍해지고 상실감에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죠. 아, 그래도 나를 가장 잘 알아주고 나를 사랑해준 사람이니 동정심에라도 내 옆에 잠깐만이라도 있어줬으면 하는 마음에 너무 힘들다며 제발 잠시 동안만 옆에 있어달라고 애원하고 싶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연인과의 이별을 겪고 나면 머릿속이 복잡해지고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지금 내가 뭘 해야 하는지조차 감이 안 잡힌다고 하시더라고요. 저 역시 상담을 하다 보면 이별 직후의 혼란과 자책, 그리고 상대방 행동 하나하나에 의미를 부여하며 스스로를 더 힘들게 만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나요. 근데요, 여러분, 이별은 상대에게도 역시나 쉽지 않은 일이고 많이 고민되는 일이었어요. 나는 이제야 이별을 실감하지만 상대방은 나보다도 훨씬 먼저 마음 아프고 괴롭고 힘들어 지금 이렇게 지쳐 이별을 통보하게 된 거예요. 그런 상황에 내 마음을 호소하며 상대를 붙잡으려 하게 되면 지금 잠시 동안은 마음이 약해져서 상대가 마지못해 알겠다고 할지 몰라도 속으로는 아, 그래, 이럴 거면 헤어지길 잘했어. 아, 우린 다시 행복해질 수 없어. 라고 이별을 결정한 것을 더 굳건히 확정하게 돼요. 결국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제 나도 더 이상 상대를 마냥 붙잡을 수만은 없는 상황이 되고, 그렇게 되면 상대는 나를 위해 헤어지고 나서도 한 노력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후폭풍이 올 기회와 시간을 잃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너무 공허한 마음과 상실감에 일상생활이 잘 안 될 정도로 아프고 힘들어도 절대 절대 상대에게 매달리는 것, 그리고 상대를 붙잡는 것만큼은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재회를 위해 한 발 한 발 나아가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영상에서는 지쳐서 헤어지자고 한 단호한 상대방과 다시 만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처음에는 그렇게 단호하고 냉정하던 상대방이 내 앞에서 울거나 에스엔에스에 미련 뚝뚝 묻어나오는 티를 내는 이유가 무엇이고, 그럴 때마다 내가 어떻게 대처해야 상황을 망치지 않을 수 있는지 차근차근 하나씩 알려드려 볼게요. 우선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사람의 뇌에는 감정의 영역과 이성의 영역이 있어요. 일을 할 때 우리는 이성의 영역을 극대화시켜서 일을 효율적으로 처리하지만 유일하게 감정의 영역이 이성을 압도할 만큼 커지는 시기가 있습니다. 바로 사랑의 감정이 생겼을 때인데요. 우리가 연인과 사랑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의 실수와 부족한 부분도 귀엽게 보이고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들 만큼 연애를 할 때는 사람의 뇌가 감정의 영역으로 가득 차게 돼요. 그런데 슬금슬금 이성의 영역이 커지는 시기가 오게 되기도 합니다. 바로 관계가 점차 깊어지면서 상대방과 갈등이 생기기 시작할 때인데요. 서로의 다른 점을 서서히 발견하게 되면 상대방은 이 갈등을 빨리 해결하고 싶어져서 이성적으로 문제를 바라보며 신경 쓰이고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는 지금의 이 상황을 해결하려 하게 됩니다. 이때 이해와 공감을 중시하는 여자는 남자가 나의 서운한 마음을 알아주기를 바라며 나의 감정에 대해 설명하게 돼요. 차분히 내가 어떤 점에서 힘든 건지, 어떤 걸 바라는지 설명을 하며 남자친구와 차근차근 대화를 통해 합의점을 찾으려 합니다. 반면 문제 해결을 중시하는 남자는 감정에 대한 공감보다는 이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수단을 찾는 데 집중하게 돼요. 대화보다는 실제적인 행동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죠. 만약 자신이 더 노력해야 할 것 같다라는 판단이 서면 우리의 관계를 위해 좀 더 노력해 보기도 하고, 만약 내가 달라졌으면 좋겠는 부분이 있다면 넌지시 이야기를 해보기도 하죠. 이렇게 남자와 여자는 문제 해결 방식이 다른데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내 힘듦보다 상대의 힘듦을 먼저 알아주며 둥글둥글하게 사랑의 대화를 한다면 갈등이 생긴 상황이 오히려 사랑이 더 커지는 계기가 되지만 사실 그게 쉽지 않죠. 왜냐하면 나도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계속 내가 노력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내 말을 귀 기울여 듣고 노력하는 것 같지 않고 이미 내가 이야기했던 문제가 또다시 발생하게 되니 자꾸만 불편한 감정이 반복해서 들게 되고 이제 상대방은 아, 이 사람은 나를 이해해주기보단 자신의 힘든 점이 더 크게 느껴지는 사람이구나. 나보단 자신이 먼저구나. 내가 이 사람을 만족시켜주기 어렵겠구나 생각을 하며 이성적인 영역이 점차 커져 나와의 관계가 만약 끝나면 어떨지 생각해보게 되기 시작합니다. 그치만 사람의 생각과 감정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수시로 변해요. 정말 미웠던 사람이지만 진심 어린 사과에 마음이 풀리기도 하고 정말 좋아했던 사람인데 나를 무시하는 말 한마디에 그 사람이 싫어지기도 하듯이요. 상대방은 지금 이성의 영역이 감정을 지배해 그 어떤 말로도 설득이 되지 않는 단호박 상태이지만 이 사람이 예상치 못한 우리의 행동과 말로 어 뭐지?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순간, 그리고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단단한 갑옷을 잠시 내리고 고개를 내미는 순간 우리는 반드시 빈틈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아, 바이블님 알겠어요. 상대에게 일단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존버하다가 적절한 타이밍에 접근해야 한다는 거죠.
하, 알겠어요. 그러면 도대체 상대방은 왜 말은 단호하게 하면서도 저에게 미련이 남아있어 보이는 걸까요? 차라리 미련조차도 없어 보이면 저도 물러나겠는데 자꾸 저를 놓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미치겠다고요. 상대방의 그런 행동 때문에 우리는 상대방이 아직 나에게 미련이 있다고 생각해서 기다리지 못하고 다시 상대방을 붙잡다가 재회가 더 늦어지고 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급한 마음에 상황을 망치는 실수를 하지 않고 재회를 무사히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세 가지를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로 우리가 마음이 급해져서 상대를 잡고 싶어지는 순간은 바로 카톡 프사, 품유, 상태 메시지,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누가 봐도 나를 향해 하는 말로 내가 보란 듯이 무언가를 올리거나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나를 차단을 하고 그러면서 또 인스타 스토리를 염탐하는 도무지 마음을 알 수 없는 행동을 할 때인데요. 이런 감정적인 행동을 하면 우리는 아, 이 사람이 헤어지자고 했지만 막상 마음이 너무 힘들고 나에 대한 미련이 남아 후폭풍이 왔구나 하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게 돼서 상대방에게 확신을 주고 싶어집니다. 여러분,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상대방 역시도 이성과 감정이 왔다 갔다 하며
막상 헤어지기는 했는데 마음이 힘들고 허전함이 들어 헤어지는 게 맞다 싶으면서도 내가 필요하기도 한 마음의 갈등을 겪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 상대에게 다시 만나자고 하거나 나는 너에게 여전히 마음이 많이 남아있다는 모습을 보여줘 버리게 되면 상대방에게 제대로 후폭풍이 올 기회가 사라지고 오히려 좀 더 생각해 볼 시간을 벌게 돼서 마음이 편해지게 돼요. 그렇잖아요. 이미 나에게 마음이 있어 보이면 내가 마음이 급해지지는 않겠죠. 이 사람을 내가 받아줄지 말지 고민하고 선택해 볼 수 있는 여유로운 상황이 만들어지죠. 이제 우리는 내가 아닌 상대방의 마음을 급하게 만들어야 해요. 그런데 자꾸 내가 미련 있어 보이거나 마음이 급해 보이면 상대방 마음이 급해질 수가 없겠죠. 자꾸만 상대방의 행동을 염탐하며 심리를 해석하려 하게 되면 내 마음만 힘들어지니까 아예 인스타를 잠시 삭제하고 내 삶에 집중을 해서 자신감이 조금 생길 때까지 기다리거나 아니면 상대방 역시도 계속해서 나를 염탐할 수 있게 나 역시도 상대방을 겨냥한 말이나 행동을 은근하게 해서 마치 게임을 하듯 상대방의 관심을 나에게 집중시키면서 나는 나대로 내 가치를 높이기 위한 노력을 병행해야 해요. 두 번째로는 상대방이 헤어짐을 말하며 우는 모습을 보일 때 우리 마음이 많이 흔들리게 되는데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분명 상대는 나와 헤어지고 싶어하고 나에 대한 마음이 이제 없어 보이고 오히려 지금 더 행복해 보이는데 헤어지자고 말하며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우는지 모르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상대방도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리 헤어짐이 맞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이성과 감정이 충돌하며 감정이 더 커지게 될 때 울거나 미련이 있어 보이는 말과 행동을 하게 돼요. 그게 우리 입장에서는 희망 고문이 되죠. 상대방이 힘들어하고 슬퍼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아직은 기회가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상대방의 마음을 조금만 움직이면 상대방이 나한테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것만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기회다 싶어 매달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성과 감정이 충돌하는 시점에 우리가 매달려버리면 상대방은 아, 역시 또 매달리네. 하나도 변한 게 없네. 하고 자기가 예측했던 모습들을 내가 그대로 다 보여줘 버리니까 이성의 영역이 더 강해지고 더 단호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인간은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감정이 커지게 돼요. 상대방의 감정이 커지게 만들려면 평소 상대방이 했던 말과 상대의 성향을 잘 상기해 상대가 예측하지 못한 나의 모습을 보여주어 의외네 라고 생각하거나 당황하게 만들거나 때로는 화가 나게 만들거나 호기심이 들게 만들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내가 잘 지내는 모습을 보이면 상대도 이제 나에게 남아있던 일말의 미안한 마음까지 사라지고 자기도 이제 마음 편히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고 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인데요. 여러분, 이건 정말 엄청난 오해이자 착각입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이별을 통보했다는 것은 지금 당장은 내가 다른 사람을 만나더라도 그걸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예요. 그만큼 내 매력이 많이 떨어져 있다는 뜻이겠죠. 연애는 기본적으로 서로 매력과 가치를 느껴서 시작됩니다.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는 말이 있죠. 이별이라는 현실을 빠르게 직시하면 감정의 늪에서 가장 먼저 나올 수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내가 유리해지는 상황을 빨리 만들면 만들수록 재회는 가까워져요. 내가 아쉬울 게 없어지고 여유가 생기고 자신감이 높아지면 상대에게 연락을 보낼 때도 훨씬 당당해지게 된다고요. 우리가 마음 정리하고 잘 사는 줄 알게 되는 것, 이게 바로 상대가 호기심을 느끼게 되는 시작의 순간입니다. 재회의 첫 단계죠. 참, 재회는 상황과 성향에 따라 전략이 달라집니다. 만약 이별했을 때 상대가 나에게 미안한 감정을 너무 크게 느꼈거나 나의 기분을 걱정하고 살피는 모습을 보였다면 오히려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게 맞습니다. 상대 마음을 계속해서 불편하게 만들면서도 상대가 보지 못하는 내 일상에서는 당연히 부지런히 살며 자존감 높여놔야 하는 거 아시죠? 오늘은 나에 대한 매력이 떨어져 지쳐서 단호하게 이별을 통보한 상대방과 재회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별을 잘 활용하기만 한다면 재회뿐 아니라 나를 현재의 수준에서 한 차원, 아니 몇 배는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한편으론 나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감사하게 여기기도 해야 해요. 자, 그럼 저와 함께 한 차원 더 매력적인 사람으로 업그레이드 되어 상대에게 먼저 재회 제안을 받고 동시에 다른 매력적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으로 현재 상황을 변화시키고 싶다면 카톡으로 문의해 주시고 항상 당당하게 사랑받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